Here we go.
새우쌤.
형식적인 피구 말고 새로운 피구를 해봅시다. 이게 바로 더지볼이란 게임입니다.
새우쌤.
일정한 선을 정해놓고 선 밖에 있는 사람이 선 안에 있는 사람에게 볼을 던져 맞히는 경기입니다. 각 팀 2명의 handler가 공 3개를 우리 편에게 전달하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. 혹시 전달받는 공이 떨어지면 벽에 볼을 터치 후 진행하세요.
새우쌤.
자, 지금은 새우쌤과 3대1로 공격을 연습하는 겁니다. 새우쌤은 피하고 있고요. 그리고 3명의 친구들은 선생님을 맞추고 있습니다.
더지볼 2on2 게임!
자, 더지볼 진행 방법입니다. 데드볼이라고도 하고 일정한 경기 시간을 정해놓고 두 팀 간의 약속을 정합니다. 양팀 간에 합의해서 같은 인원으로 시작을 합니다. 보통은 6명으로 게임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영상은 2대2로 진행하고 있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특히 순발력과 민첩성이 요구되는 게 특징입니다. 빠른 판단과 몸놀림, 센스 있게 공 던지는 능력, 그리고 유능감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구기 종목입니다.
시작! Go! 시작! Go! 자, 시작!
자, 이제 어느 팀이 이기는지 끝까지 봐주시고 새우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새우쌤.